하나님의 엄위로우신 통치 시편 98편 1절에서 9절. 시인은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송하라고 요청한다. 여기서 새 노래는 하나님의 승리를 축하하는 곡조이다. 그런데 새 노래의 근거는 하나님의 구원이 단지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이방에게도 확장된다는 사실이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사실은 전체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한 준비라고 볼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 이스라엘에게 인자와 성실을 베푸심으로써 세계 만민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려고 계획하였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오른손 능력의 손 거룩한 팔인간이나 자연의 방법이 아닌 신적인 방법을 의미함은 하나님의 편에서 구원을 이루셨음을 뜻하는 은유적인 표현이다. 오른손은 힘의 손이고 축복과 관계된 손이다. 특히 하나님의 오른손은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구약의 은유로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우주를 창조하시고 전쟁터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건지신다. 그러나 오른손을 거두심은 당신의 백성들을 더 이상 돌아보지 않으심을 뜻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집을 향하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였기 때문이다. 인자와 성실이란 이스라엘 조상들과 맺으신 거룩한 언약을 말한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바로 앞에서나 이방신을 몰아낸 가나안에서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였기 때문이지 이스라엘이 의도했기 때문이 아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마찬가지이다. 시인은 온 땅을 향해 온 세계 모든 백성 여호와께 즐거이 찬양하라고 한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도 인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의 담이 허물어지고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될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복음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구원받은 우리의 주요한 임무임을 깨닫고 모든 것을 겸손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이다. 시인은 이처럼 모든 죄로 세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이제 시인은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세상에 강림하셔서 구원과 공평을 베푸신다고 강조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마음속에서 찬송이 솟아오를 수밖에 없다. 원망과 불평은 언제나 불신앙의 산물이다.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 만큼 사람을 원망하지도 않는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 영광과 내 기쁨만을 위한 것이 아니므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한다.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복을 깨달은 자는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하게 된다.